안녕하세요. 어, 지금 들리실까요? 잠시만요. 어, 어, 어. 잠시만요. 음, 어, 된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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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뭐가, 뭔가가, 음, 음, 음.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오늘. 아, 아니. 오늘 멘탈이 털렸어요. 멘탈이 탈탈 털렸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맥주와 함께 할 거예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그 뭐지? 이벤트 한 거 뽑으려고 하는데 제가 죄송해서 원래는 세 분 뽑는 걸로 되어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근데 제가 늦었으니까 둘 더, 다섯 명, 다섯 명 뽑겠습니다. 어, 원래 한 번 자면 잘 안 깨고 잘 쭉 자는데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막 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늦어버렸어요. 어, 저희 이거 몇 명이 했는지 잠깐만요. 몇 명이 참여하셨는지 한번 지금 볼게요. 이벤트 팡팡팡. 다들 잘 지내시나요? 아, 두, 언제 올렸죠, 제가? 어딨지? 아, 어디다 올렸을까? 막 급하게 여느라. 근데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여기다. 아, 제가 올리고 한 페이지가 넘어갔네요. 역시 맘스톡에서 이벤트 해주시는 모든 사장님들 감사합니다. 어, 들리세요? 감사합니다. 네, 보니까 지금 팔십구.
어, 엥? 이백, 이백 명? 백구십구 명? 이 컴퓨터라 잠시만요. 쭉쭉쭉쭉. 백십삼, 백이십, 백삼십, 백오십, 백팔십, 백구십, 백구십 명. 아, 이백 명이 안 됐구나. 백구십 명에서 끝났군요. 네. 이백, 백구십 명 중에서 다섯 분 뽑을게요. 모두 다, 어, 다시가루, 다시가루 보내드릴게요. 뒤에 쓰레기, 뒤에 <laughs> 다른 게 보이네. <laughs> 저희 집을 안 치워서. 어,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 되나? 컴퓨터, 전에 가게에서 했을 때는 엑스트라가 그 셀 폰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요거는 보여드릴 수가 없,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음, 잠시만요. 이거 화면을 바꿀게요. 후면으로. 짜잔. 어, 얘가 얼굴을 인식하려고 노력 중인데, 자, 백구십 명, 저희 백구십 명 중에서 뽑겠습니다. 두구두구. 막 시작하자마자 막 뽑으니까, 자, 백삼십육 번, 백삼십육 번. 세 분은 이렇게 돌려서 뽑고요. 두 분은 여기 추천, 뭐냐, 이벤트 참여하신 분 중에 이, 이거 유튜브 들어오신 분 계시면 제가 나중에 그분들께 네, 두 명 골라서 드리겠습니다. 백삼십육 번 이거 적어놔야 돼. 이거 까먹어. 아이고, 아이고, 저희 아들 숙제, 숙제종인데 숙제는 안 하고 엄마가. 어? 잠시 제 치킨이 보였나요? <laughs> 오늘 치맥하려고 살짝. <laughs> 살짝. 자, 백구십. 그러게요. 엄청난 <laughs> 경쟁이. 네, 백삼십육 번. 아직 백삼십육 번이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한 번 뽑을게요. 누를게요. 네, 백삼십육 번 뽑습니다. 십구 번. 십구 번. 아, 이거 그냥 막 이렇게 뽑으니까 좀 아쉬운데. 일단 이, 이 성함부터 한 번씩 보고 가볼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백삼십육 번 두구두구, 백오 번, 백칠 번, 백팔 번, 백구 번, 백십, 엥.
축축축축 백십구, 백이십, 백이십삼, 백이십오, 백이십팔, 백삼십이, 백삼십사, 백삼십육! 따단, 랭리 소망님이십니다. 아, 정말요? 아, 저 애들이 앉아가지고. <laughs> 랭리 소망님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또 십구 번이 뽑혔었어요. 십구 번 랭리 소망님, 랭리 소망님하고 십구 번 위로 한참, 아이고, 올라갔더니 안 되네요. 앞 페이지로 가야 되네요. 아, 요즘에 살이 찌니까 막 숨이 차요. <laughs> 죽겠어요. 어, 어, 바로 나왔어. 십구 번 리치 제이제이씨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해요. 이벤트 감사합니다. 라고 나눠주신, 잠깐 랭리 소망님 하고 적어놔야지 또 까먹어요. 십구 번 리치 제이 제이씨. 어, 맞아요. 손가락 완전히 뚱뚱. <laughs> 축하드립니다. <coughs> 아이고, 제가 <coughs> 재채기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아, 뽑는 데가 좀 구리네요. 이게 막 구글에서 랜덤 넘버 막 쳤더니 이렇게 막 쬐끄만한 박스에서 <laughs> 아, Thank you. <laughs> 네, 제가 알러지가 스물두 개가 넘게 있대요. 그래서 어, 십육 번! 그 사이 십육 번! 십육 번 축하드립니다. 다시 십육 번 누군지 찾으러 가볼게요. 십육 번, 어! 아, 또. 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자, 십칠 번까지 딱 있었어. 십칠 번에 어, 엔 다넬맘이셨는데, 어, 두구두구 십육 번 참여합니다. 두구두구, 예, 어이? 여행사랑? 여행사랑님 누구시죠? 어디, 어느 지역이시죠? 저희 카페에, 네, 앞에 꼭 여기에 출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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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닉네임 앞에 지역을 써주셔야 이렇게 상품이 나갈 때 미리미리 제가 어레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여행사랑님. 네. 보, 보였어요? <laughs> 짜잔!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뿌리오입니다. <laughs> 그래서 살찌나 봐요. 네, 십육 번 여행사랑님.
아, 자, 이제 세, 세 번 뽑았고, 자, 이제 어, 너무 어, 에이, 에이, 더러워. <laughs> 식탁 너무 더러워. 네, 다시 돌려서. 아이고, 아이고. 끼, 어머, 깜짝아. 어, 얼굴이 너무 너무 앞에 있네요. 아, 깜짝아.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십육 번, 백삼십육, 십구, 십육 번 뽑았는데, 네, 제가 재채기를 했더니 또, 네, 죄송해요. 어, 두 분, 두 명은 이제 여기 참여해주신 분 중에서, 그리고 여기 이벤트도 참여해주신 분 중에서 뽑겠습니다. 자, 어, 저희가 나눠드리는 이번에 상품, 경품, 경품의 이름은 알려주시면, 근데 알려, 말하지 말고, 어, 본인의 출석 이거 몇 번인지, 이벤트 이거 몇 번에 하셨는지 타입해 주세요. 그리고 자, 제가 시작하면 쓰는 거예요. 제 기준입니다. <laughs> 제 기준으로 뽑을 거예요. 다들 이게 인터넷 상황이 달라서, 어, 어느 집에서는 본인 그림 먼저 올라올 수도 있고, 저쪽에서는, 어, 또 그, 잠시만요. <laughs> 콧물이. 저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십 불 주고 <laughs> 십 불인가 이십 불, 어, 이십 불 주고 샀는데 성공한 것 같아요. Anyway, 어, 제 기준으로 쓸 때 상품 이름, 그리고 본인이 이거 참여했던 번호, 본인 번호 모르시죠? 지금 얼른 적으세요. 생, 아니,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뭐 아까 전에 백삼십육 번 써리 소망님처럼 백삼십육 써리 소망 다, 어, 답, 우리가 지금 나눠드린 상품의 이름을 먼저 댓글로 써주신 분께 두 분 드리겠습니다. 어, 손가락 살찐 것 봐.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시작할게요. 좀 이따가. 어, 혹시라도 본인들 어, <laughs> 시작하면, 시작하면. <laughs> 네, 주미선님 축하드립니다. 일단 드릴게요. 잠깐만요. 한 분. <laughs> 자, 혹시라도 번호 모를까봐 제가 좀 기다려드렸어요. 잠시만요. 자, 열한 시 이십이 분이니까 이십삼 분에, 이십삼 분에 바로, 바로 써주세요. 주미선님, 저기 죄송한데 이십삼 분에 다시 한 번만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예, 형평성이 어긋날 것 같아요. 제가 시작 이십삼 분, 지금 열한 시 이십이 분이거든요. 여기 시간으로. 아니, 안 죄송해도 돼요.
그 이십삼 분에 먼저 올리시는 분께, 네. 이십이 분에 제 컴퓨터 이십이 분에 올라오면 취소해요. 안 돼요. 이십삼 분에 딱 올라와야 돼요. 이십삼 분에 선착순으로 두 명. 지금 열한 명, 열한 분 계시니까 두 분은, 두 분은 있겠죠? 있겠죠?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는 맥주를. <laughs> 아하. 아, 오! 이십삼 분 됐어! 대박! 대박! 자, 팔십삼 번 황태 다시가루, 구십이 번 에드먼튼 미키 황태 다시가루 두 분. 네, 축하드립니다. 근데 팔십삼 번이세요? 팔십삼 번. 구십이 번 천연 조미료 황태 다시가루. 축하드립니다. 아, 재밌, 재밌다면 너무 다행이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러게요. 왜 이렇게 다들 행사가 있으면 같이 만나서 할 텐데 이놈의 코비드는 언제 끝날련지. <laughs> 아, 그랬어요? <laughs> 네, 제가 여기 제 걸로 한번 캡처를 해드릴게요. 네, 캡처를 제 걸로 하고, 네. 어, 잠깐, 이, 사진이 안 없어져. 눈도. <laughs> 네. 이렇게나마 재밌게 논, 어, 주미선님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기회에 저희 다시가루 엄청 많이 남았어요. 구매도 아직 가능하시고요. 제가 이거 갖고 오느라 진짜, 어, 제가 이야기하면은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왜 어쩌자고 이거를 수입해 갖고 오겠다고 했는지 어, 막 후회가 되는 날들이었어요. 근데 딱 통관이 됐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고 빨리 먹었으면 <laughs> 좋겠어요. 어, 황, 저도 황태 껍질은 아직 못 먹어봤거든요. 황태 채도 아직 못 먹어봤는데 이미 솔드 아웃이 돼버려가지고. 네. 어, 안녕하세요, 소주나마님. <laughs> 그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저도 황태채는 못, 못 구했고, 황태, 어, 이거 포, 포는 제가 그 샘플로 받았었던 적이 있었는데 아, 황태칼국수 해달라세요. 네. 그 진짜 통통했어요. 근데 제가 그건 먹진 않고 다 그때도 아마 선물로 보내드렸는데 후기를 안 써주셔서 어떤 맛인지 안, 어, 안 알려주셔가지고 잘 모르겠고. 엄마야, 죄송해요. 콧물이 <laughs> 알러지가. <laughs> 네. 참 더럽고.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근데 황태 다시가루는 제가 먹어봤거든요. 지금도 음식 때마다 다 덜어먹고, 그 덜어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요리할 때 쓰는데, 어, 제가 요리하지는 어, 않고 남편이 할 때, 네. 저는 국 요리는 진짜 못하겠어요. 다 이상하게 막 맹탕돼. 근데 네, 소스 들어가는 거 그런 거 잘 못해요. 근데 인스턴트는 엄청 잘해요. <laughs> 인스턴트의 여왕입니다. 네. Anyway, 모두들 축하드리고 어, 아직 어, 구매 가능하시고 밴쿠버도 구매 가능하시고 캘거리, 에드먼튼 모두 구매 가능하세요. 아직 통관은 끝났지만 어, 그게 아직 거기 캐나다 shipping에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어, 트럭 타고 오기 전까지는 제가 빨리 빼서 밴쿠버 거 내려놓고 그리고 가지고 오면 에드먼튼은 언제든 어, 나눠드릴 수 있, 있지만 이제 이월 말에 뭐 더 빨리 픽업하시고 싶으신 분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되고, 어, 이월 말에 저희 음식 공구할 때, 네, 그때 가지러 오셔도 되고, 그 다음에 캘거리는 이월 말에 저희가 그 음식 공구한 거 이제 배달 갈 때 그때 한 번에 다 나눠드리기 때문에 캘거리는 주문을 이십오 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 지금 남은 거는 황태포 아주 소량 남아있고, 어, 황태 튀각, 그 껍질 튀각은 어, 그것도 얼마 안 남았어요. 그거 얼마 안 남았는데 다시가루는 많이 남았어요. 아주 많이 남았어요. 주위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황태 다시가루 미역국에도 넣고요. 그리고 제가 해먹은 거는 그 다음에 황태 없이 어, 그 무, 응? 무랑 콩나물만 넣고 했었어요. 그때 에고고 에고고 그것도 수님이 운영하시는 건가요? 이게 뭐죠? 그 에고고가 뭐예요? <laughs> 에고고가 뭘까요? 아, 이제 보고 들어오셨어요? 아이고, 제가 시간을 못 맞춰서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열 시에 한다고 해놓고 네, 제가, 제가 못 맞췄어요. 어, 에고고가 뭘까요? 그거 대답, 답변해드리고 가보겠습니다. 제 사, 저희 여기 뒤, 저희 벽 뒷면은 <laughs> 한번 뭘 붙이면은 스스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안 떨어, 안, 안 바꿨어요. 아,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어.
에고, 에고고? 중국어 사이트? 그게 뭘까요? <laughs> 그게 뭘까요? 저도 모르겠, 제 거 아닙니다. 저 처음 들어봐요. 어, 에고고? 에고고는 모르겠어요. 아, 아고고? 그게 뭐죠? 그, 궁금해지는데요. 네, 아무튼 네, 아고고 알려주세요. 뭐, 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 거 아닙니다. 카, 카페 홍보하시는 분이 계세요? 뭘 홍보하시는 걸까요? 전체 글 보기. 컴퓨터로 이 카페 글을 본 게 굉장히 어, 중국 <laughs> 제가 참 중국스럽죠. 네. 저 옷도 다 중국에서 <laughs> 싸게 살찌니까 비싸게 뭘 주고 사기도 싫고 옷도 못 입고 어차피 못 입어보고 사고 가게 가도 그리고 일단 뚱뚱해지니까 돈 쓰기가 싫어져서 그냥 막 마대자루, 막 포대자루 같은 거를 요번에 막 그 알리, 알리익스프레스 막 이런 데서 샀어요. 근데 한 세 개, 어, 세 개 실패하고 한 두 개 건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욕심이 많아서 한 번 살 때 막 색깔별로 막 샀더니 막 결국은 그리고 어, 다른 사람들과 네, 색깔별로 나눠 입기로 했습니다. <laughs> 근데 어, 되게 따뜻하고 좋았어요. 아, 직배가 안 되는구나. 아, 그리고 요즘에 배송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네, 아무튼 자꾸 삼천포로 빠지는데 네, 그 아고고가 지금 궁금해서 지금 그거 찾으려고 그러는데 전체 글 보기 요, 요거를 못 찾았어요. 여기다 아고고 치면 될까요? 아고고? 아고고. 어? 아, 안, 안 나오는데요? 어디서 찾아야 될까? 아, 아고고. 어, 안 나왔어요. 네. <laughs> 못 찾겠어요. 아, 그래요? 뭔지, 뭔지 모르겠지만 모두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요즘에 너무 힘든, 네, 코로나 기간 때문에 어떤 비즈니스는 더 잘 되는 곳도 있, 있고 이 특수 상황이라서 또 어떤 데는 너무나도 네, 힘든 가운데 있, 있으니까 모두 다 화이팅 하셔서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고, 아, 별지아리님, 에고고 별지아리님, 이분 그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번 봤는데 남편분이 여기 밴쿠, 아니, 왜 이러고, 저기 어디지? 대만, 대만에서 수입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다 대만 걸로 알고 있고, 여기 보니까 천사점토도 있네요. 음, 네, 뭐 중국 간식이랑 이런 거 올라오는 거 저도 봤어요. 네, 김하, 김하고. 음, 네. 근데 뭐 제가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네, 별지아리님, 별지아리님이십니다. 아무튼 많이들, 어, 이거 저희 카페 잘, 어, 이용하셔서 비즈니스에 활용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면은 뭐냐, 이분들 오늘, 오늘 당첨되신 백삼십육 번, 십구 번, 십육 번, 팔십삼 번, 구십이 번, 네, 다섯 분. 네, 원래는 세 분만 뽑으려고 했으나 제 불찰로 늦게 도착해서 이 시간에 들어오신 분에게 네, 두 분 더, 네. 어, 몇 그램이냐면요. 백 그램? 요만한 병인데 제 실물 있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이 들었나 봐요. 멀리 봐야 되네. 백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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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이고 안에 뭐가 있냐면요. 이제 명태가루. 이게 명태가루가 왜, 어, 속초 여기가 유명하냐면은 그 어떤, 아휴, 갑자기 또 밤 되니까 까먹었어. 그 아무튼 거기에 고사 되게 뭐지? 겨울에 춥고 눈도 많이 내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곳에서 이 명태를 한국, 여기 한국에서 말리고 말려서 그걸로 명태를 만들어서 이제 다 손으로 일일이 이렇게 찢고 하는 그런 거, 공정을 거치는, 네, 그래서 명태 자체는 한국산이 아니죠. 그리고 네, 그리고 그게 육십팔 퍼센트 통째로 갈린 거예요. 그러니까 명태가 통째로 갈린 거고 거기에 그 외에는 다 국내산이에요. 네. 아, 동해바람. 속초니까 동해바람. <laughs> 아, 그 이거 이, 이름 있는데. <laughs> 이름이 있어요. 거기 동네 이름이. <laughs> 아무튼 네. 아, 맨날 쓰는데도 맨날 까먹네요. 네. 거기에 다시마가루 국내산, 새우가루 국내산, 표보, 표고 버섯가루 국내산, 정제 구운 소금도 국내산, 양파가루도 국내산, 청양 고춧가루도 국내산, 마늘가루 국내산, 조개살 가루 국내산, 오징어가루 국내산. 이래가지고 네, 다 들어갔어요. 통째로 다 갈아버린 거예요. 해풍, 아, 해풍, 해풍인데 그 동네 이름이 있어요. 이거 명태 말리기 최적의 조건을 갖춘 그 곳 이름이 있어요. 이름. 아이, 아이 또 이름을 잠 못 자는데. 어, 이유식 만내기. 아, 근데 맵지는 않아요. 절대 맵지는 않은데 여기 청양 고춧가루가 아주 소량 있다는 거는 엄마가 한번 먹어보고. 네. 아니야, 아니야. 지금 용대리! 용대리! 맞아. 용대리! 용대리. 맞아요. 거기가 명태 말리기 최고 좋은 데래요. 네, 맞아요. 전 말해놓고도 까먹어요. 말해놓고도. 아무튼 속초 어부가. 그리고 이 가루는 가루는 콜? <laughs> 뭔 콜? <laughs> 내 거 덜어줘? <laughs> 아, 아, 인숙 언니구나. 아, 저 미숙 언니로 봤어요. 제가 눈이 진짜 진짜 나쁜가 봐요. <laughs> 인숙 언니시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미숙 언니로 봤어요. <laughs> 그죠? 요즘에 그 누구지? 이 이시영님 맞죠? 이시영님께서 그 부각 튀긴 거를 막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황태 부각 그 품절 사태가 났다고 해요. 근데 정말 다행히도 저희는 그 사태가 나기 전에 네. 아, 일 킬로그램가 있으세요? 오, 역시 음식, 음식, 음식하면 인숙 언니시죠. 저는 요리는 정말 못하겠어요. 제 취향이 아니에요. <laughs> 차라리 양파를 까던가 뭐 다른 거 이렇게 막노동은 잘하는데 네. 콜라겐 풍부하, 어, 엄청 이게 돼지 껍질보다도 콜라겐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대요. 황태. 아무튼 다시가루는 그 다시마 티백 있죠? 그 멸치 티백, 티백은 우렸다가 빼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통째로 갈아서 먹는 거니까 이 그냥 다 흡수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한번 뜯으면 냉장 보관이네요. 저 실온 보관했는데 오늘이라도 <laughs> 냉장고로 넣어야겠습니다. <laughs> 아, 냉장 보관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몰-, 몰랐는데.
간장도 된장, 냉장 보관인가요? 큰 거 사면 안 되겠네. 음. 아무튼 네, 모두들 오늘 밤늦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늦어서 너무 죄송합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다섯 분 너무 미어, 미어 터지죠? 아, 간장도 <laughs> 냉장. 저희 집은 인스턴트가 많아, 냉동식품이 많아서 냉동실은 꽉 찼는데 어, 냉장실은 그렇게 음, 많이 차진 않았지만 아무튼 <laughs> 저런 걸 다 넣기에는 안 될 거죠. 지금 저 간장 이런 거 탈통도 많은데 그죠? 네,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자주 이렇게 만나서 수다 떨어요. 밤에 같이 한 잔도 하고 <laughs> 치킨도 먹고 네, 그래 봅시다. 아, 맞아요. 냉장고 퍼먹으면 그렇죠. 근데 중국에서 누가 얼린, 얼려서 오랫동안 먹어도 되는 줄 알고 먹었는데 죽은 사람이 있대요. 그러니까는 너무 오래된 것 같으면 버리세요. <laughs> 저처럼 쟁이지 말고 버리세요. <laughs> 아무튼 오늘 감사합니다. 굿밤 되세요. 제가 이거 도착하면은 저한테 꼭 주소, 전화번호 좀 주시면 네, 네. 픽업하는 장소 어레인지하는 그 단톡방에 네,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밴쿠버는 요번 주 중이 아마 pickup day가 되지 않을까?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네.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언니. 바이. 굿밤 되세요. 이거 어떻게 끄지? 이건가?